매력 넘치는 고장 쿠루메. 그것은 쿠루메에서 탄생했습니다. 근대회화의 뿌리를 찾습니다. 생명의 빛으로 가득한 쿠루메에서 미의 감성이 탄생했습니다. 일본의 근대회화를 개척한 쿠루메 출신의 두 명의 화가, 아오키 시게루와 사카모토 한지로입니다. 두 사람은 천팔백팔십이 년에 태어난 동갑내기로 함께 예술의 길을 걸으며 뛰어난 작품을 후세에 남겼습니다. 두 사람의 대표작을 소장하고 있는 곳이 이시바시 미술관입니다. 이시바시 미술관은 브리지스톤의 창시자 이시바시 쇼지로 씨가 지은 것으로 오늘날에도 지역 문화의 거점입니다. 이곳에서는 아오키 시게루와 사카모토 한지로를 비롯해 고가 하루에 등이 그린 일본 근대회화의 명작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신화적인 모티브와 강한 묘사, 아오키의 재능은 일본 미술계에 충격을 줍니다. 아오키 시게루가 만 열일곱 살까지 지냈던 집이 정비 복원되어 있습니다. 무가 출신이었던 아오키와 사카모토는 서양 문화를 접하면서 근대 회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스물여덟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타계한 아오키 시게루는 애향심을 노래로 표현했습니다. 사카모토는 삼 년에 걸친 프랑스 유학에서 돌아와 쿠루메와 야메에 살면서 일생을 그림에 바쳤습니다. 그의 아트리에를 미술관 안쪽으로 옮겨 복원했습니다. 쿠루메의 풍토에서 탄생한 두 사람의 감성. 아오키의 격정은 치쿠고강의 강물과 같고, 그리고 사카모토의 이성은 산록의 안개와 같습니다. 예술의 고장 쿠루메, 감성을 키우는 대지.